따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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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다 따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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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다다다다.
에디 녀석, 오늘은 또 뭘 하고 있을까요? 남은 건 포비뿐이네.
그렇게 에디는 친구들의 머리를 가지고 군침이 싹 도는 요리를 하기 위해 가지러 갔습니다.
이, 에, 아, 아, 왜 빠져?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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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, 어? 안 돼! 살려줘! 안 돼! 아!
야, 뽀로로, 너 뭐 하는 거야 지금? 뭐야 저건?
뭐야 저건?
모른다, 크롱.
저거 에디가 우리 복제인간 만든 거 같은데?
<laughs> 복제인간?
이 바보 멍청이 똥개야, 먹는 거 아니야?
그게 뭐야? 맛있겠다. <laughs> 가자.
크롱, 뭐야? 아무것도 없잖아, 크롱.
에디 녀석, 군침이 싹 돌게 만들어주겠어! <laughs>
야, 얘들아, 살려줘! 나 지금 나무에 걸렸다고!
너 안 내려오면 고기로 만들어버린다.
내가 루피한테 군침이 싹 도는 요리를 해달라고 했는데.
전화했어야지. 나 톡 확인 못한다고 했잖아.
네가 좀 톡 확인 좀 했어야지! 아무튼 살려줘!
내려오기만 해봐. 맛있게 만들어주겠어.
내가? 내, 내가? 나, 나 못하겠는데? 나 어떻게 해야 되지? 몰라.
내가? 하지만 내 요리는 군침이 싹 돌긴 해.
루피, 그럼 너가 해. 크롱, 넌 짜져 있어.
그럼 루피가 해라, 크롱.
<laughs> 야, 너 어떻게 걸린 거냐? 설마 고기 아니야?
아, 제발 날 요리로 만들지 말라고!
<laughs> 가만히 있어.
헤헤. 아! 야! 바나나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오지 마! 오지 말라고! 야! 야!
아, 아, 아! 이제 남은 목숨 한 개구만.
에디, 기다려!
아, 무서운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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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오지 마, 오지 말라고. 야, 야!
맛있게 만들어주겠어!
아, 나 뭐 목숨 한 개라고! 이제 목숨이 한 개잖아! 야, 뭐 하는 거야!
나 갈 거야.
야!
기다려. 나 갈 거라고.
안 돼, 하지 마!
<laughs> 나 갈
맛있겠다.
아, 살려줘.
를 만들기 위해서 언제나 정성이 필요하지. 가야겠어. 에디 집에서 <laughs> 이걸 가지고 나오는 거야. 내 어때? 내 좋은 생각.
군침이 싹 도는 요리를 먹을 수 있겠구만.
이거 오줌 풍선 아니냐, 크롱?
그럼 나 죽는다. 눈치는 빨라서. 야, 잘해라. 에디, 그리고 너 딱대. <laughs> 에디, 내가 너 고기로 만들 거야.
야, 어, 다행이다.
널 고기로 만들어줄게.
어, 어, 아, 안 돼, 난 요리가 될 수 없어.
아! 제발 한 번만 요리로 만들고 싶다고.
아, 안 돼, 나
살았긴 살았다.
뽀로로, 제발 살려줘.
에디, 너 요리될 준비해.
에, 맛있겠다. 에헤, 내 고기들.
안 돼!
Танцем.
Ich will nicht.